삼십구 번 문제. 벡터 함수의 선적분을 계산하라고 시켰는데 우리가 벡터 함수의 선적분 문제를 만났을 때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되는 건 주어진 곡선이 폐곡선인지 아닌지를 먼저 확인을 해줘야 되는 거지. 그래서 저 곡선 C의 정체를 확인하기 위해서 문제가 제시한 곡선을 잠깐 그려보면 문제가 제시한 곡선 C는 곡면 S의 경계 곡선이래. 근데 주어진 곡면이 Z는 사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라고 하는 엎어진 밥뚜껑인데 그 엎어진 밥뚜껑을 잠깐만 표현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엎어진 밥뚜껑이 있어. 근데 이제 이 엎어진 밥뚜껑 중에서도 x, y, z가 전부 다 양수인 쪽만을 얘기하고 있으니 그런 부분만을 표현을 해보면 이렇게 이제 파란색으로 이제 그려내고 있는 요 곡선이 문제에서 얘기하고 있는 경계 곡선이 되는 거야. x, y, z가 전부 다 양수인 쪽. 그러면 이 곡선 같은 경우에는 폐곡선은 맞지만 어, 이 폐곡선의 위치가 공중에 붕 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스토크스 정리로 가는 거고, 그 스토크스 정리 중에서도 폐곡선에 대한 선적분을 면적분으로 바꾸는데 curl F에 대한 면적분으로 바꿔주는 거지. 그래서 curl F를 계산해줘야 되는데 curl F를 여기다가 따로 계산을 해보면 I J K 써놓고 round round X 그리고 round round Y, 세 번째로 round round Z 써놓고 F라고 하는 벡터 함수가 첫 번째 성분에는 와이제트, 두 번째 성분에는 마이너스 엑스제트, 세 번째 성분에는 일이니까 요거 계산해주면 영이고 아니지, 요렇게 요렇게 곱해서 빼주면 y로 미분하고 z로 미분하는 거니까 x인 건데 어, 여기가 x 요렇게, 그 다음에 요렇게 이제 미분해주면 그게 y가 되는 거고, 요렇게 미분해주면 영인 거니까 두 번째 성분에는 y가 올 거고, 세 번째 성분에는 요렇게 미분한 거 마이너스 z 요렇게 미분한 거 그게 z인 건데 얘를 다시 빼줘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제트가 되겠지. 그래서 xy 마이너스 이제트 요 녀석이 curl f가 되는 거야. curl f. 그럼 내가 해줘야 되는 요 계산은 curl f 자체가 xy 마이너스 이제트가 되는 거고 내적 엔디에스 걸어주는 건데 이 내적 엔디에스 같은 경우에는 법선 벡터 dx dy를 써주는 거야. 법선 벡터 dx dy. 근데 주어진 곡면의 형태가 양함수 곡면의 형태로 주어져 있으니까 법선 벡터 dx dy는 마이너스 fx, 마이너스 fy 일 dx dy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해주는 거지. 그러면 저 z라는 곡면을 먼저 x로 미분한 다음에 거기다가 마이너스를 한 번 더 붙여주면 마이너스 이엑스인 건데 마이너스를 한 번 더 붙여야 되는 거니까 플러스 이엑스, 그리고 y로 미분한 다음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이와이, 그리고 일 dx dy인 거지. 그래서 내적 걸어주면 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와이 제곱 그리고 빼기 이제트 dx dy. 그럼 여기서 이제 이중적분을 해주면 되는 건데 요 z라고 하는 관계식이 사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니까 요 관계식을 그대로 z자리에 대입을 해주게 되면 z자리에 지금 이중적분에 z자리에 지금 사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 거니까 마이너스 두 배를 해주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이와이제곱. 그러면 앞에 있는 이엑스제곱 이와이제곱을 서로 더해서 사로 묶은 다음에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팔 하고 dx dy 걸어주면 되겠지. 그리고 엑스와이 평면에 정사영시킨 영역은 자, 요 영역인데 요 영역은 엑스와이 평면에 정사영시킨 영역, 영역이니까 z자리에 영을 대입해서 이 초록색 영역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사보다 같거나 작은 영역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일 사분면에 놓여져 있는 거지. 그래서 극좌표 치환을 걸어보면 일 사분면에 놓여져 있는 영역이니까 세타 범위는 영부터 이분의 파이가 될 거고 아래 범위는 영부터 이까지, 그리고 사 알제곱 마이너스 팔에다가 극좌표계에서의 야코비안 r 한 번 더 곱하고 dr d세타, 요거 적분 다 처리를 해주면 세타로 먼저 적분해서 밖으로 꺼낸 다음에 영부터 이까지 사 알 삼승 마이너스 팔 알 dr, 그래서 이분의 파이에 적분 쭉 마무리 지어주면 알 사승에 마이너스 사 알 제곱 하고 영, 이 들어가니까 이분의 파이에다가 십육 그리고 빼기 십육 이 나오는 거라서 어, 값이 이제 뭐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냐면 영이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. 그래서 삼십구 번의 정답은 삼 번이 되는 거지.